안녕하세요, 윤민입니다. 제가 오늘 팬 여러분들 위해서 ASMR 고민 상담소를 준비해봤는데 사전에 여러 고민들을 받아봤어요. 한번 대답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사연입니다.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올라요. 곧 시험이고 고등학교 원서도 써야 하는데 일지망 학교 못 갈까봐 걱정이 너무 커요. 사실 제 여동생도 지금 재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맨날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거 옆에서 보는데 일단 학교 못 갈까봐 걱정이 너무 크다는 게 그만큼 뭔가 간절하게 바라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해서 더 좋은 본인이 원하는 곳 갈 수 있게 제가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다음! 보플 후유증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안 돼요. 오빠 제 최애들 한 명 한 명 떨어질 때마다 제 눈물도 떨어졌어요. 제가 떨어질 때도 우셨나요? <laughs> 제가 사실 저번에 그 사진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였지? 그 보플 사진관? 사진 그런 거 갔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제 팬분들 말고 다른 팬분들도 많이 만났었는데 그때 되게 많이 이렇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친근하게 해주시는 거? 그래서 막 그때 얘기를 생각보다 많이 나눴는데 제가 최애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뭔가 반겨주시고 말 걸어주시고 너무 잘 봤다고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앞으로 제 행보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상사한테 괴롭힘 당하고 있는데 회사는 가야 하고 쉽지 않네요. 힘들어요. 이 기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직장 생활 하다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저도 어떻게 보면 연습생 생활을 한 6년 넘게 하고 이제 여기 회사가 네 번째 회사인데 사이가 좋지 않다 그러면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또 막 자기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게 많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제가 이 기분을 진짜 잘 아는데 그럴 때는 마라탕 한번 먹고 <laughs> 약간 맛있는 음식 하나 시켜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욕하면서 그냥 그렇게 풀어고 넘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지금 당장에 그 상황에 있어야 되니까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무언가들을 찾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빡치겠지만 화이팅! 다음!
6년 장기연애 전남친이 바람나서 헤어지고 damn 3년째 솔로로 살고 있어요. 저 언젠간 결혼할 수 있겠죠? 좀 무게감이 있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좀 약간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뭔가 제 인생에서는 엄청 큰 일이어가지고 결혼할 수 있겠죠라는 대답을 뭔가 이렇게 쉽게 꺼낼 수 있진 않겠지만 뭔가 일단 이걸 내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람난 그분은 진짜 개새끼고, 그 다음에 원래 그런 사람들은 똥차는 돌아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그분은 깔끔히 있는 게 맞고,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 세상에 널렸어요. 지금 지구가 몇 억 명이야. 어디서든 만날 수 있고, 또 약간 글로벌 시대에서 또 너무 많은 좋은 남자들 많으니까 상처를 빨리 훌훌 털어버리시고 좋은 사람 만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똥차는 빨리 보내야 돼. 오케이. 다음. 친구 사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저는 이거 완전 공감하는데 제가 사실 엄청 낯가림도 심하고 솔직히 약간 그냥 방에 혼자 있는 게 제일 좋은 사람인데 어떻게 사회생활 하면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맞죠? 그럴 때 약간 꿀팁이 약간 게임 캐릭터라고 스스로 생각하면 좀 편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새로운 친구 만나서 약간 교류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세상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스스로는 약간 들어서 뭔가 너무 그걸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재밌는 놀이라고 생각하면 가끔은 좀 나을 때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이로서 <laughs> 응원합니다. 화이팅! 민오비 너무 좋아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죽으면 안 되고. <laughs> 제가 사실 이런 주접 멘트 댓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써주세요. 제가 리액션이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laughs> 열심히 반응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질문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요. 남자친구가 없어요. 사귀자. <laughs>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돼. 장발할까요? 단발할까요? 윤민 취향 좀 알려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장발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긴 합니다. 그치만 단발도 잘 어울리면 너무 예뻐요. 그냥 멋있는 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건 되게 긴 거네요. 안녕하세요. 전 슬슬 진로를 정해야 하는, 사실 지금 정하기엔 좀 늦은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저는 노래 부르는 걸 정말 좋아하고 노래에 의해 기분이 정해지는 음악을 사랑하는 평범한 소녀입니다. 그런데 제가 공부도 매우 못하고 노는 것만 좋아하는데 노래 부르고 가사 쓸 때만큼은 오랫동안 집중할 수 있고 진중해져요. 오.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고 싶어서 부모님께 학원 등록도 말씀드려보고 편입도 하고 싶은데 부모님은 완강히 반대하셔요. 혹시 제가 음악을 하게 된다면 생길 장점과 단점을 윤민님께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부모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방법과 현실적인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플리즈. <laughs> 일단 살면서 자기가 뭔가 빠질 수 있다는 게 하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직업으로 삼을 거냐 안 삼을 거냐라는 게 어떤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의 키포인트인 것 같은데, 본인이 그걸 진짜 진심으로 원한다면 도전해보는 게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고, 특히 지금 나이에는. 그리고 현실적인 장점과 단점은 음악을 한다면 지금 세상에서는 돈 벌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루트를 잘 찾아야 하는데 그게 뭐 아이돌이건 솔로 아티스트건 작곡가건 뭔가 되게 많잖아요, 길이. 대신에 뭘 하든지 본인이 진짜 하고 싶어야 그거에 어떤 결과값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후회가 안 되는 일일 것 같아서 한번 얼마나 하고 싶은지를 잘 고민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느껴진다면 부모님 마음도 돌릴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화이팅! 마지막일 것 같은데, 저는 나이를 먹은 아줌마지만 트로트보다 힙합이나 R&B를 듣는 걸 좋아해요. 오, 멋있는데요? howtouse 공연 가보고 싶은데 노인이 가도 돼요? 괜찮은지 걱정돼요. 젊은 친구들과 어떻게 사이좋게 즐기면 좋을까요? 오, 뭔가 이런 질문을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있고 힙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뭔가 저희 엄마도 항상 물어봤었어요. 너 공연하면 놀러 가도 돼? 이러고. 제가 음악을 자주 들려주니까 엄마의 음악 취향도 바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공연 가면 어떻게 놀아야 되냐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 제가 딱 한 가지 알려줬거든요. 일단 좀 약간 부끄럽다. 고개를 숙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Put your hands up 이런 거 할 때 살짝 부끄럽잖아요. 그때는 무조건 바닥을 보고 <laughs> 손만 들어. 그 다음에 이 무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혹은 머리를 흔든다. 바닥을 보고.
이간지로 가면 그다음부터는 두려울 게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아티스트 분이랑 눈이 마주쳤다? 그러면 그냥 고개 한 번씩 흔들어주는 그것만 기억하시면 공연 오셔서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 say oh yeah 하면 만약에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부끄럽잖아요. 그러면 딴 데 보면서 oh yeah 괜히 한번 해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고 다음에 공연 때 꼭 꼭 꼭 봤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신 사연들 전부 다 읽어봤는데 제가 답변 드린 사연들 말고도 전부 다 한 번씩 다 읽어봤어요. 여러분들이 각자 다른 인생의 시간들 속에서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분들도 많이 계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여러분들은 이런 사연들 저한테 보내주신 것만으로 되게 멋진 사람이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떻게 보면 저도 보이즈 플래닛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떨어지고 누군가가 보기엔 되게 속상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 자신을 믿는 편이거든요. 미래에 제가 좀 더 기대되기도 하고 또 그런 발걸음을 걷는 게 되게 재밌다고 느껴요, 스스로. 그래서 저랑 같이 앞으로 걸어나갈 시간에 여러분들을 굉장히 응원하고 또 그 시간들이 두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본인을 좀 더 믿으면서 앞으로 달려나가면 더 멋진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11월 7일 날 Trust Me라는 노래가 나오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다시는 널 사랑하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노래지만 그 내면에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다짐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또 그게 아이돌의 꿈이라를 바라보는 저의 시점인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응원이 되는 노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짧게 한 소절 불러보자면 Trust me, I'll never fall in love with you again. Curse me, things we make got lost along the way. Oh, maybe we just plan to break and fade again. Hate me, I don't wanna fall in love again. 네, 이런 노래니까 재밌게 찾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윤민의 고민 상담소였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막간을 이용해서 ASMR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또 뭐 해볼까요? 그만. ASMR 끝. 바이바이.